예, 헤어리 비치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인데도 와, 얘네들 겨울 나네요. 와, 이렇게 작년에 쭉 씨 그냥 뿌린 거에서 몇 개 난 것이 이렇게 이제 하나가 이렇게 번져갔어요. 와, 그래서 호두 재배하는 데는 녹비식물, 녹비작물로 하는 게, 어, 좋지 않냐. 뭐 이렇게 겨울에 딱 덮었으니까 이제 사월달 정도까지는 더 번져 나가겠죠. 그러면은 그 밑에, 어, 풀들이 나오지 못하고, 풀이 나온다 하더라도 얘네들이 그 손처럼 이렇게 잡아서 못 올라가게 잡아 제키니까 좋지 않냐. 호두나무를 타고 가는 것은 작대기 하나 들고 다니면서 축축 쳐주면 되는 거고요. 이게 헤어리 배치입니다. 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타고 간다는 거죠. 어, 음, 이렇게 이제 지붕을 타고 가는 것은 손으로 쭉쭉 젖혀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얘가 이제 작년에 씨 떨어진 것이 또 올해 나오고 하면은 곤방내 번져나갈 것 같습니다. 어, 멀쩡하지 마시고 이런 <laughs> 그 녹비작물로 해서, 어, 풀과의 전쟁에서도 이기면 좋지 않겠냐. 특히 임야에 재배하시는 분들은 그냥 막 헤어리비치 씨 갖다 뿌려 놓으면 덤덤 나서 요게 이제 몇 해 뒤면은 전부 다 장악하지 않겠냐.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도 헤어리비치를 씨를 인터넷에 오래 주문을 안 받아요. 어, 작년에는 일 킬로그램에 한 삼만 원 정도 이렇게 됐는데 주문 안 받아서 지금 사지를 못하고 있어요. 어, 많이 부족한가 봐요. 예, 헤어리비치였습니다.